일부 아내 미정의 이야기. 미정은 쉰두 살이다. 결혼한 지 스물세 해가 흘렀고 두 자녀는 모두 수도권으로 떠났다. 첫째 딸은 서울의 대학에 합격해 기숙사 생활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주말마다 내려와 부모와 식탁을 함께하고 대학 새내기 이야기를 하며 웃음을 보였으나 학업과 동아리, 아르바이트로 바빠지면서 얼굴을 비추는 횟수는 줄어들었다. 휴대폰 메시지도 점점 짧아졌다. 미정은 바쁘게 잘 지낸다는 짧은 문장 속에서 알 수 없는 허전함을 느꼈다. 둘째 아들은 대학 입학을 미루고 군에 입대했다. 빨리 다녀오는 편이 낫다는 주위의 권유에 따른 선택이었다. 아들이 떠나던 날, 미정은 현관 앞에서 한참 동안 발을 떼지 못했다. 군복을 입고 휴가를 나왔을 때는 씩씩하게 웃었지만 버스에 올라 부대로 향하는 뒷모습은 오래도록 그녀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이제 집에는 남편 동철과 미정 두 사람만 남았다. 아이들이 떠나버린 자리에 고요만이 가득했다. 언젠가는 둘만의 시간이 오리라 상상했던 적도 있었다. 그러나 현실은 예상과 달랐다. 남편은 쉰다섯을 넘기며 은퇴에 대한 불안으로 짓눌려 있었고 미정은 아들이 군대로 떠난 뒤 갑자기 현관문을 열고 들어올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시작된 불면증이 시작되고 있었다. 지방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아가는 부부에게 세월이 남긴 것은 로맨스가 아닌 전쟁이었다. 남편은 활기를 잃고 지쳐 있었고 아내 역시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늘 미정의 머릿속을 차지하는 존재는 홀로 근처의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시어머니였다.
이부 남편 동철의 이야기. 동철은 쉰다섯 살이다. 서른 해 가까이 중소기업에서 과장으로 일하며 회계와 총무를 맡아왔다. 성실함은 그의 가장 큰 무기였고 아내 미정이 가정에 전념할 수 있도록 늘 묵묵히 뒷받침했다. 그는 자신을 가정의 기둥이라 여겼고 그 자부심이 삶의 원동력이었다. 그러나 회사 안팎에서 들려오는 소문은 그 자부심을 흔들었다. 명예퇴직이 있을 것이라는 말은 사내 게시판과 동료들의 입을 통해 빠르게 퍼졌다. 그 소식은 불안의 씨앗이 되어 그의 마음을 갉아먹었다. 서울이라면 사정이 달랐을지도 모른다. 집값 상승이 노후를 버티는 힘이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지방의 현실은 냉정했다. 집값에 대한 부담은 덜했지만 그만큼 불어난 자산도 없었다. 노후의 기반은 퇴직금뿐이었다. 밤마다 동철은 계산기를 두드렸다. 남은 대출, 퇴직금으로 메울 수 있는 액수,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위한 생활비.
차가운 숫자들은 그의 불안을 증명했고 이마의 주름은 깊어졌다. 그 불안은 고스란히 아내에게 전해졌다. 한 침대에 누워 있어도 부부는 각자의 무거운 생각 속에서 쉽게 잠들지 못했다. 어머니는 올해 여든셋이다. 도시 변두리의 작은 아파트에서 홀로 지내고 있었다. 겉으로는 혼자가 편하다고 말했지만 그 내면은 외로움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젊은 시절 남편을 떠나보내고 홀로 자식들을 기르는 세월은 고단했고 그 고단함은 이제 병으로 돌아와 있었다. 혈압약, 치매 초기약, 소화제와 영양제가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되었지만 복용했는지조차 잊어버리는 날이 많았다. 냉장고에는 며칠째 손도 대지 않은 반찬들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어머님은 괜찮다고 말했으나 동철은 그 말 속에 숨어있는 외로움을 읽을 수 있었다. 저녁이 되면 불 꺼진 방 안을 채우는 것은 텔레비전뿐이었다. 그것이 어머니의 유일한 친구였다. 가끔 아들의 전화가 오면 목소리에는 환한 기쁨이 묻어났으나 통화는 길게 이어지지 못했다. 어머님이 온종일 기다렸을 전화였겠지만 나눌 이야기가 없어 몇 마디 안부만 오간 뒤 이내 끊기곤 했다. 아들은 그 속마음을 알면서도 오래 붙잡지 못했다.
삼 부 아내 미정의 불면증. 성실한 남편 덕에 별 고생 없이 자식들을 키웠지만 효자인 남편의 마음을 알기에 아이들이 떠난 뒤 그녀의 하루는 시어머니를 챙기는 일로 가득했다. 어머니의 병원 진료에 동행하고 약 봉투를 챙겨드리고 냉장고 반찬을 확인해 필요한 걸 채워 넣었다. 그러다 집에 돌아오면 또다시 밥상을 차려야 했다. 밤이 되어도 그녀는 잠들지 못했다. 뒤척이고 창밖을 바라보다. 결국 휴대폰 불빛만 보며 새벽을 맞이했다. 불면증은 몸을 무겁게 만들었고 낮에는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만들었다. 딸은 서울 캠퍼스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세계를 만나고 있었고 아들은 군대에서 편지로 잘 지내고 있다는 씩씩한 글자를 남겼다. 뭔가 새로운 일을 찾아야 했다. 나의 존재를 알릴 수 있고 내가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었다. 하지만 며느리인지 간병인인지 희생만 하는 그림자 같은 존재였다.
사부 부부의 싸움. 어머니의 돌봄은 언제나 미정의 몫이었다. 큰 누나와 작은 누나는 늘 사정이 어렵다는 말로 책임을 피해왔다. 큰 누나는 남편을 일찍 떠나보낸 뒤 홀로 남았다. 한때는 미용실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갔지만 세월은 그녀의 몸을 지치게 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은 무너졌고 당뇨와 고혈압까지 겹쳐 약값과 병원비는 삶의 짐이 되었다. 그녀가 내뱉는 후회 어린 말 속에는 어머니를 돌보지 못하는 안타까움과 동시에 스스로의 무력함을 감추려는 변명이 뒤섞여 있었다. 작은 누나의 형편은 더욱 복잡했다.
남편이 운영하던 가게는 코로나 시기를 넘기지 못하고 무너졌고 남은 것은 빚뿐이었다. 두 아이의 학원비와 교복, 교재비는 그녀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다. 언젠가 어머니 곁을 지키겠다는 말은 자주 했지만 현실은 끝내 그 약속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의 사정을 이해할 수 있으면서도 아내 미정에게는 모든 말이 책임 회피처럼 들리는 것 같았다. 결국 돌봄의 짐은 오롯이 아내 미정의 손에 쥐어졌다. 그 무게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졌는지 어느 날 마침내 식탁 위에서 터져나왔다. 저녁상은 금세 싸늘해졌다. 밥은 식어갔고 반찬은 젓가락조차 대지 못한 채 남았다. 미정의 마음속에는 억울함과 피로가 쌓여 있었음을 느낄 수 있었다. 밤이 되자 잠을 이루지 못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다는 자부심은 남아있었지만 어느새 그 자부심조차 흔들리고 있었다. 아내도 어머니도 지켜야 할 존재들이었지만 정작 자신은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한 채 고립되어 있었다. 한 지붕 아래 살고 있었으나 아내에게 닿지 못한 채 각자의 고독 속에 잠겨 있었다. 오부 남편 동철의 결심. 다음 날 새벽 홀로 앉아 긴 세월을 되짚었다. 쉰다섯 해의 삶은 성실 그 자체였다. 출근길 지각한 적도 거의 없었고 가족에게 불필요한 걱정을 끼친 적도 없었다. 월급을 받으면 대부분을 집으로 가져왔고 그 돈으로 자녀들을 키우고 가정을 지탱했다. 그는 자신이 가정의 버팀목이었다는 자부심을 지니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과거의 자부심보다 더 현명한 판단이 필요했다. 불면증에 시달리는 아내, 홀로 살아가는 노모, 그리고 형편이 어려운 누나들까지 누구 하나 쉽게 기대기 어려운 상황에서 그는 결심을 다잡았다. 그날 어머니의 작은 아파트 거실에는 가족이 모두 모였다. 미정은 묵직한 공기 속에서 자리에 앉았다. 누나들은 여전히 사정을 늘어놓았다. 몸이 아파 어머니를 모실 수 없다는 큰 누나의 말, 아이들 교육비 때문에 당장 나설 수 없다는 작은 누나의 말은 예전과 다르지 않았다. 하지만 단호하게 모두 공평하게 어머님의 돌봄에 참여하자고 말하였고 그 단호함이 결국 누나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머뭇거리던 누나들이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을 때 미정의 표정이 누그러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모두가 책임을 나누기로 약속한 자리였다. 어머니의 얼굴에 번진 미소는 오래된 슬픔을 걷어내고 안도의 빛을 머금었다.
육 부. 다시 어긋나는 관계. 그날 이후 미정의 가슴에도 작은 평화가 스며들었다. 지쳐있던 부부의 얼굴에 희미하게나마 안도의 빛이 돌아왔고 긴 시간 어둡게만 보였던 앞날의 미약한 불빛이 켜지는 듯했다. 하지만 스며들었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다. 며칠 뒤 어머님의 아파트에서 작은 형님이 무거운 소식을 전했다.
코로나 시기에 작은 형님의 남편 박서방의 어려움을 막아주기 위해 어머니의 집을 작은 형님의 집과 함께 담보로 잡혔고 대출금을 갚지 못해 이번에 결국 경매로 넘어갔다는 사실이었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는 얼어붙었다. 미정의 눈빛은 차갑게 굳어졌다. 그 집은 값비싼 아파트는 아니었으나 오래된 시골집에 홀로 사시는 어머니를 조금이라도 가까이 모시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골집을 판 돈과 동철이 대출받은 돈을 합쳐 마련한 집이었다. 자식들을 위해 평생 고생해 온 어머니에게 드린 작은 안식처였다. 미정의 가슴은 무겁게 내려앉았다. 불면증에 시달리면서도 반찬을 챙기고 병원으로 모시고 모든 돌봄을 홀로 감당했던 세월이 억울해졌다. 무엇보다도 최소한 이런 중대한 일을 동생인 남편과 상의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곧이어 남편도 의심스러워졌다. 남편 동철이 자신만 빼고 온 가족이 서로 의논해서 담보를 잡힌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남편 동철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아내와 누이들 사이에서 시선을 주고받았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떨궜다. 잠시의 화해는 끝났고 다시금 균열이 깊어졌다.
칠 부. 당신의 선택은? 사랑은 지켜내는 싸움이라 했다. 그러나 동철 부부에게 닥친 현실은 그 싸움이 더 이상 단순하지 않음을 보여주었다. 고모들은 여전히 형편이 어렵고 책임은 결국 또 아들 부부의 몫으로 돌아오고 있었다. 앞으로의 길은 두 가지였다. 아들이자 며느리인 동철 부부가 직접 어머니를 모시고 함께 살아가는 길, 혹은 아내의 불면증과 시대적 흐름을 고려해 요양원에 모시는 길. 두 갈래의 길 앞에서 그들의 선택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문제가 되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일. 동철 부부가 모신다. 이. 요양원에 모신다. 댓글로 남겨주세요.